그렇게 생애 첫 억대 연봉을 받고 호주로 출근해요. 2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미국 최저시급 받으며 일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일단 회사 이야기는 잠시 내려놓고요. 근데요, 여러분, 호주 왜 이렇게 좋아요? 공기랑 물이 좋아서 그런지 피부가 미쳤어요. 호주식 영어랑 문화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도요. 그리고 우유가 신선하고 맛있어서 그런지 카페 어디를 가도 커피가 매우 환상적이에요. 한국이랑 미국에서 이제 커피 못 마시겠어요. 호주 커피 내놔! 미국은 솔직히 워커홀릭 나라예요. 미국 영화는 영화일 뿐 일 진짜 열심히 해요. 나도 속았어. 법적으로는 휴가 0개예요. 한국에서 휴가 약 17개 받다가 0개 되는 기분. 상상 가세요. 저 미국 첫 한인 회사에서 그렇게 일했어요. 호주는 법적으로 연차가 한 달. 하루 근무 8시간 아니고 요겁시간. 미국은 시급제이지만 호주는 주로 연봉제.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보험이 한국식이에요. 저렴하고 아무 때나 병원 가요. 미국은 의사 한 번 보려면 한 달 이상 기다리고 보험도 비싸지만 보험 있어도 의사 1분만 봐도 10만 원 정도 나가기도 해요. 시드니 밤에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총기 걱정 미국처럼 심하진 않고요. 노숙자도 있는데 미국처럼 위협적이진 않아요. 한국처럼 그냥 누워 있어요. 호주는 뭐랄까 직업에 귀천이 없는 느낌이었어요. 공사장에도 젊은 백인 여성들 많이 봤어요. 그리고요, TV 없어. 게다가 가격은 모두 세금 포함된 가격. 문화는 서양식인데 좋고 편리한 거는 한국식. 아니, 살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제가 한 달 동안 관찰한 거 이거 맞나요, 여러분? 틀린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저 이 모든 걸 알고 과거로 돌아가서 미국이랑 호주 고르라 하면 호주 선택할지도 몰라요. 이 말을 탁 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호주 워홀로 많이 와서 정착하려고 하는 거구나 하고요. 미국, 호주. 여러분이라면 어디 선택해요?